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함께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영적 보호를 위하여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영적 보호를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영적 경계선을 미리 칩니다. 나의 육과 혼과 영이 오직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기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내 영이 하루 종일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사단이 들어올 수 있는 모든 통로에 주님의 보혈과 십자가를 세웁니다. 사단의 모든 음성들은 미리 막아주시고 내 생각과 마음과 입술을 주님의 보혈과 영광의 빛과 성령의 불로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구약 성경책 구십구 쪽 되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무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달 열나흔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기 부인의 삶, 자기 부인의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초청하시면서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예외 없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했습니다. 주님의 제자, 예수님의 사람이 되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자기 부인이 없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자기의 사명, 자기의 십자가를 질 수 없습니다. 오늘 유월절을 하나님이 다른 이름으로 부르십니다. 뭐라고 부르시느냐? 무교절로 이름을 붙입니다. 무교절, 무교라고 하는 건 누룩이 들어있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무교절은 누룩이 들어있지 않은 빵을 먹는 절기입니다. 그 유월절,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는, 기억하는 이 절기는 칠 일 동안 계속 이어집니다. 십오 절 보세요. 그때에는 무교병만 먹어야 합니다. 누룩이 들어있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합니다. 이 누룩은 자기 공로를 상징합니다. 자기 스스로를 대단한 사람으로, 엄청난 사람으로, 특별한 사람으로 여기는 것. 그것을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는 이 절기에는 금하게 되어 있습니다. 십구 절 보세요. 그래서 이 이레 동안은 집에서 누룩이 발견되면 안 됩니다. 자기 자랑, 자기 공로, 자기 지식, 자기 경험, 이런 것들이 누룩입니다. 이런 누룩이 집에서 발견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여러분 유월절 절기가 되면 제일 먼저 뭘 할까요? 집안 대청소를 합니다. 집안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다 끄집어내서 집안을 샅샅이 청소합니다. 왜 청소할까요? 누룩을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집안 전체에 있는 자기 자랑, 자기 공로, 이런 걸 샅샅이 찾아서 집안에서 다 몰아냅니다. 왜 그럴까요? 구원은 모든 하나님의 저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십자가로만 구원받는데, 구원받으려면, 넘어가려면 하나님이 패스, 지나가 이렇게 말씀해 주시려면 십자가 그늘 아래 있어야 하는데, 자기 공로, 자기 자랑이 있는 사람은 십자가 그늘 아래 머물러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군데, 내가 뭘 했는데.
그 쓸데없는 것을 붙들고 감히 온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자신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 주제 파악 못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모르고 자기 자랑, 자기 공로, 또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나타내느라 결국 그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그 구원의 우산, 구원의 의, 그 의에서 빠져나오고 벗어나고 그 십자가 그늘 아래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로마서 십삼, 아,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 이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어요. 그 의는 한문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린 양이 위에 있어요. 한문으로 의라고 하는 단어는 양이 위에 있어요. 그리고 그 양 밑에 내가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의예요. 의라고 하는 말을 한문으로 어떻게 이렇게 신비하게 만들었을까? 이 한문에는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감춰놓은 말씀들이 많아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말이 의라고 하는 말이에요. 의라고 하는 단어가 양 아래 인간이 있어요. 양 아래 있을 때만 우리는 의로운 거예요. 양에게서 분리되어서 빠져나와서 내가 의로운 양 착각에 빠져서 내 누룩을 자랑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나는 안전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하나님이 모든 재앙을 애굽에 내리실 때 양 밑에 숨어 있는 사람만 의를, 하나님의 의를 얻어 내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로 구원받고 보호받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으려면 항상 자기 부인, 즉 우리 안에 있는 누룩을 청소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누룩을 청소하기 위해 무교절에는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십육 절 보세요. 성회로 모입니다. 누룩이 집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집안에 있는 누룩은 사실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집안에 있는 누룩은 상징적인 거고 진짜 우리에게서 제거돼야 될 누룩은 마음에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 보세요. 이 무교절 유월절에는 첫째 날과 마지막 날에 성회로 모여서 말씀을 듣습니다. 성회로 모여서 회개합니다. 성회로 모여서 자기 부인의 시간을 갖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우리 안에도 자기 공로, 자기 의를 붙들고자 하는 유혹이 계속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내가 없으면 안 돼. 우리 교회에서 내가 최고 일꾼이지. 기타 등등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수많은 누룩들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정기적으로 뭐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까? 십자가의 그늘 아래 머물러 있도록 누룩을 제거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 누룩을 제거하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부흥회고 우리에게는 이 새벽기도 시간이고 우리에게는 정기적인 예배 시간입니다. 모든 예배 시간, 모든 성회는 다 핵심이 뭐예요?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깨닫고 자기 부인의 삶을 계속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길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어떤 여자아이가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그 목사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목사님, 제가 구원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하나요? 그러자 목사님이 얘야, 너무 늦었다 그러십니다. 아이가 되묻습니다. 예? 너무 늦었다고요? 그럼 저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까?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얘야, 그게 아니고 구원받기 위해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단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네가 구원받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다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이란다. 구원받기 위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내가 해야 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다 하셨고 우리는 믿음으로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 쉬운 걸 우리가 못합니다. 왜 못하지요? 누룩 때문입니다. 그 쉬운 걸 우리가 못합니다. 그 간단한 걸 우리가 못합니다. 우리가 이 간단한 걸 십자가 그늘 아래 머물러 있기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못합니다. 끊임없이 사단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자랑하도록, 우리를 높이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대단한 사람으로 여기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교회에서 십자가의 그 은혜 가운데 구원받은 우리에게 자존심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안에 나의 공로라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건 애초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없었습니다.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는 말합니다. 빨래를 짜듯이 성경을 쫙 짜면 뭐가 나올까요? 쫙 짜면 피가 나옵니다. 구약을 짜면 짐승의 피가 나오고 신약을 짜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나옵니다. 성경은 피의 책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성별을 하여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이 된 증거는 딱 하나입니다. 십자가의 그늘 아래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제가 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상이 맞지 않습니까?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우리가 한 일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걸 부인하고 십자가 그늘 아래에 머물러 있을 때 우리는 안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이 유월절은 무교절이기도 합니다. 자기 부인의 삶이 구원받은 자의 삶이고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의 삶입니다. 자기 부인에서 떠날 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습니다. 구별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구별하실 수 없습니다.
교회가 죄를 저질렀다면, 성도들이 죄를 저질렀다면, 목사가 죄를 저질렀다면 그 죄의 핵심은 뭡니까? 자기 부인의 삶에서 떠난 것입니다. 한국교회도 뭐 대단하게 우리를 얼마나 자랑했습니까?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한국에 있고 세계에서 제일 큰 열 개 교회 중에서 여섯 개가 한국에 있다는 둥. 이렇게까지 한데 우리 민족의 열심이 있었다는 둥. 여러분, 자기 부인에서 떠난 것이 오늘 짓밟히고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는 교회와 성도들, 목회자의 여러분 죄의 핵심입니다. 죄의 핵심은 거기에 있습니다. 다시 자기 부인의 삶으로 돌아가서 안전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구별된 삶을 살도록 오늘 다시 무교절을 지키는, 우리의 내면에 있는 모든 누룩을 청소하는 부흥이 저에게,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내면을 성령 하나님 감찰하셔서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생각을 청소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그늘 아래 잠잠히 자기를 부인하고 머물러 있지 못하게 하는 모든 교만과 자기 자랑을 주여 다시 한번 거룩한 십자가에 못 박아 주시고, 주님, 십자가 그늘 아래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구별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한국 교회가 주님 자기 부인을 잃어버린 주님 죄를 저질렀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치료해 주십시오. 회복시켜 주십시오. 다시 안전한 자리, 주님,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누룩이 제거된 자기 부인의 삶을 사는 성도들과 교회와 목회자들이 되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화도시온교회를 축복하셔서 자기 부인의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고 십자가만 드러내고 십자가만 전하는 주여 십자가의 전달자들 되도록 화도시온교회 모든 성도들과 주의 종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보혈의 피를 덮습니다. 교회를 덮습니다. 성도들의 가정을 덮습니다. 성도들의 일터를 덮습니다. 성도들의 자녀들을 덮습니다. 아버지여 주님, 성도들의 영혼을 덮습니다. 보혈의 피로 성별하셔서 모든 재앙과 고통으로부터 주여 이제 보호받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도록, 안전한 삶을 살도록 주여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치유 능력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치유 능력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준구 목사님과 조지의 사모님에게 건강과 성령의 능력을 주옵소서. 목사님께 치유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손을 얹을 때마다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목사님께서 손을 얹을 때마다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사 모든 성도들이 치유를 받게 하옵소서. 목사님께 사단과 마귀를 물리치는 영적 권세를 주셨으니 사용할 때마다 기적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목사님께 신유의 은사, 권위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기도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옵소서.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암병들이 쏟아지며 에이즈 병균이 소멸되어 치유되며 악한 영들이 나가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갇힌 자들이 자유함을 얻는 기적과 이적과 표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짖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겠습니다.